오늘 안내해드릴 용인 처인구에 위치한 신축빌라는 분양가격을 2억대로 확 낮춰 더욱 괜찮아진 매물이에요. 실입주금도 저렴해서 조건만 맞으신다면 입주금 없이도 계약이 가능하답니다. 실사용 면적 약 30평이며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어 더운 여름에도 쾌적하게 생활이 가능해요. 냉장도 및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판교역 및 신논현역, 사당역으로 가는 광역버스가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하기에도 매우 수월하고 초등학교도 도보 7분이면 등하교가 가능해 아이들 키우기에도 너무 좋아요. 이외에도 다양한 매물들 보유하고 있으며 대출 상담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